그의 앞길을 인도해 주시기 위해서 꿈에 나타났습니다. 솔로몬아, 내가 너에게 무엇을 하여 줄까? 솔로몬은 그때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제가 너무나 연약하고 약해서 이 백성을 잘 다스릴 수 있도록 제게 듣는 마음을 주시옵소서. 참으로 그때 솔로몬은 어린 나이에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것이 너무나 크고 큰 숙제였고 고민이었습니다. 이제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났는데, 지금은 솔로몬이 하나님의 성전을 짓고 이제는 그의 나라가 원숙한 지경에 이르러서 크게 부흥하고 발전하여서 경지에 이른 그런 때입니다. 온 세상에 솔로몬의 명성이 알려지고, 그래서 솔로몬이 이제는 하나님 앞에 큰 영광을 돌리는 위대한 왕이 됐던 것입니다. 이런 시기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속담에도 No cross, no glory 그래요. 고통이 없이는 영광도 없다. 오늘 하나님께서 솔로몬에 나타나서 해주시는 이 약속, 이 축복 얼마나 영광됩니까? 이 성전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귀를 기울이시겠다. 이 성전은 하나님의 택한 성전이다. 누구든지 죄로 말미암아 고통을 겪고 있다면 이 성전에 와서 하나님 앞에 그 고통을 토로한다면 하나님은 죄를 사하여 주시고 그를 구원해 주시겠다. 이렇게 약속했습니다. 성전이라는 한 공간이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하사 누구든지 그 아픔과 고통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은혜 받을 수 있는 장소가 되었다라는 것. 그러한 성전을 하나님께서 예루살렘 가운데 택하시고 눈동자같이 항상 살펴보신다. 얼마나 귀하고 아름답고 감사한 일인지 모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솔로몬 때 약속해 주신 것입니다. 솔로몬은 하나님의 이 약속을 들으면서 이스라엘 역사에 왕으로서 누릴 수 있는 가장 존귀하고 영광된 축복을 누리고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이스라엘 어느 시대에 하나님이 이스라엘 왕에게 이렇게 축복해 주시고 약속해 주신 왕이 없었습니다.
왕이 되면 고민이 많죠. 나라를 어떻게 하면 평화롭게 이끌 수 있을 것인가? 백성들의 고통을 어떻게 하면 해결해 줄 것인가? 그런데 하나님께서 신문고 제도와 같이 어떤 아픔과 어려움과 고통이 있다 할지라도 그 백성들이 이 성전에만 와서 하나님께 기도한다면 하나님은 그 백성들의 어떤 고통과 아픔도 다 귀 기울여 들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약속했던 것이었습니다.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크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되었을까? 뒤를 돌아다 보면 오늘의 이 영광에 있기까지 참으로 긴 시간의 수고와 또 많은 인내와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위하여서 쉼없이 달려온 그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오늘의 이 은혜와 축복은 하루아침에 결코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로마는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했잖아요. 다윗의 시대부터 시작해서 솔로몬에게까지 오랜 시간에 걸쳐서 하나님을 향하여 끊임없이 소망을 가지고 수고한 결과가 오늘의 축복에 이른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위한 수고에서 결코 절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주를 위하여 낙심하지 아니하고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때에 이르게 해주시리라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의 목자가 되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목자이십니다. 시편 23편에 다윗이 고백했잖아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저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인도하신다. 아멘.
네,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성전터로 택하셨고, 하나님이 솔로몬을 택하셨고, 하나님이 다윗을 택하셨고, 하나님이 다윗으로 하여금 성전을 지을 준비를 다 하게끔 해주셨고, 하나님이 이 솔로몬을 하여금 성전을 짓게 하셨고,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이 이루으셨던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에도 계획하시고 이루시는 하나님의 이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우리가 수고하며 살아간다면 우리의 이 삶은 결코 헛되지 않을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을 위해서 수고할 때에 그 수고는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차곡차곡 쌓아놓으십니다. 그리고 쌓아진 것이 어느 순간 어느 때 그 정해진 시기에 이르게 되면 아주 큰 열매가 되어서 우리 앞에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그래요. 돌아다 보면 성경의 훌륭한 인물들도 다 이와 같은 길을 걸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들도 하나님을 향하여 절망하지 아니하고 수고하며 믿음으로 나갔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발걸음들을 다 기억하시고 살피시고 마침내 축복의 날을 예비하시고 이르게 했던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솔로몬은 그의 삶에 또 이스라엘 역사에 가장 영광된 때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이렇게 약속합니다. 17절과 18절입니다. 네가 만일 내 앞에서 행하기를 네 아버지 다윗이 행한 것과 같이 하여 내가 네게 명령한 모든 것을 행하여 내 율례와 법규를 지키면 내가 네 나라 왕위를 견고하게 하되 전에 내가 네 아버지 다윗과 언약하기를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한 대로 하리라. 네. 사실 신앙생활은 단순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법규, 하나님의 뜻을 지켜 행하면 우리가 마음으로 바라두고 우리가 원했던 것들, 또 우리가 그토록 힘에 지나서 수고했던 모든 것에 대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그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 눈으로 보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단순하지만 복된 신앙의 놀라운 모습이 아닌가 싶습니다. 하나님은 이 솔로몬에게 다윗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나라를 다스리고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는데 영화로운 은혜로 축복해 주실 것을 약속해 주신 것입니다. 18절이 그 약속이죠. 왕위가 견고하게 되며 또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이 솔로몬에게서 끊어지지 않게 하겠다라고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셨습니다. 사실은 왕들은 자기 때에 끊어지지 아니하고 자기 후대에도 계속해서 다스릴 왕이 나오기를 소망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 왕위라는 것은 참 불안한 자리죠. 언제 어떻게 고난을 겪을지 알 수 없는 참 불안한 자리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왕위를 어떤 대적도 넘어뜨리지 못하도록, 어떤 대적도 감히 상대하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싸워주시고 보호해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약속한 것입니다. 그러니 얼마나 하나님의 은혜가 큰지 모릅니다. 여기에 단 한 가지 조건이 있죠.
다윗이 행한 것 같이는 하나님께 순종하고 따라가라. 우리도 우리의 삶을 단순하게 하십시다. 우리의 신앙을 단순하게 합시다. 복잡하게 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한 가지 그 뜻을 따라서 일념으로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솔로몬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마다 항상 등장하는 인물이 바로 다윗입니다. 이런 것을 볼 때에 다윗은 참 훌륭했구나. 하나님께서 비유로 인물을 갖다가 솔로몬한테 말씀할 때 꼭 인물을 등장시키는데 그 인물이 뜻밖에도 바로 솔로몬의 아버지 다윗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다윗의 신앙을 본받아서 한결같은 믿음으로 살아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고 마치겠습니다. 고난은 참으로 귀한 것이구나 라는 걸 느낍니다. 솔로몬에게 지금 이 시기에 가장 중요한 시기인데 이제 이후가 더 사실은 중요합니다. 모든 걸 다 이루고 나면 그 다음이 사실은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모든 것을 이루고 난 후에 찾아오는 고난은 너무나 소중하다. 이 고난은 우리를 낮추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뜻을 따르게 하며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합니다. 요셉의 경우를 보게 되면 그가 참 형통했습니다. 요셉이 나서서 일을 맡으면 무슨 일이든지 다 해결되는 거예요. 얼마나 귀한 일인지 모릅니다. 그런데 요셉에게 풀리지 않는 한 가지 일이 있었죠. 도대체 이 감옥에서 나갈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의 뜻대로 풀리지 않는 이 고난이 요셉을 지혜롭게 만들었고 그를 더욱더 훌륭한 믿음의 사람이 되게 만들었습니다. 모세도 마찬가지입니다. 미디안 광야에서 40년간 양치기를 했는데 도대체 양치기의 삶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그의 삶이 풀리지 않는 것입니다. 애굽에 있는 그 백성들을 돕고 싶은데 이제는 미디안의 양치기가 되었기 때문에 도울 수가 없는 것입니다. 풀리지 않는 그 문제. 그런데 그 문제가 이 모세를 온유한 사람이 되게 만들었고 그로 하여금 이 출애굽의 놀라운 역사를 이루는 하나님께서 세운 지도자가 된 것이었습니다.
그래요. 솔로몬에게 항상 하나님께서 함께 말씀하신 그 솔로몬의 아버지 다윗은 이스라엘의 군대 장관이 되어서 어디 가든지 지혜롭게 행하였습니다. 참으로 형통한 자가 되었죠. 그런데 왜 하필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오는데 여인들이 사울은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요 라는 이 시를, 이 노래를 했을까요? 그 노래만 없었더라면은 사울이 다윗을 시기하고 질투해서 그렇게 죽이려 하지 않았을 텐데 왜 하필 그 노래를 불렀을까? 그러나 돌아보면 그때부터 시작된 다윗의 7년간의 고난이 다윗을 성숙하고 이스라엘의 가장 빛나는 훌륭한 왕이 되게 한 줄 믿습니다. 고난은 우리에게 믿음의 자리에 굳게 설 수 있도록 하나님의 지혜를 깨닫고 얻는 가장 소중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솔로몬은 이제 모든 것을 형통하게 이뤘고 하나님의 큰 축복을 받았는데 이때부터 사실은 더 중요했습니다. 더 마음을 낮추고 고난 앞에서 스스로를 잘 살펴보며 하나님을 향해서 더욱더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하는 중요한 시기였습니다. 우리들도 형통할 때 더욱 하나님의 은혜 앞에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뜻대로 안 될 때에 또 우리가 원하지 않았던 그런 아픔과 어려움을 겪을 때에 이러한 것들이 사실은 우리를 더 귀하고 존귀하며 하나님 앞에 더 크게 쓰임받는 우리를 위한 귀한 밑거름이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여,